S22 울트라 등 최신 갤럭시 스마트폰들은 기본 카메라 앱에 다양한 기능들을 갖추고 있는데 그 기능들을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기본 사진과 동영상입니다. 사진은 오른쪽에서 화각을 선택할 수 있으며 왼쪽 메뉴에서 필터, 모션 포토, 화면 비율, 타이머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일억 화소 촬영 시 필터와 모션 포토가 비활성화됩니다. 설정에서 장면별 최적 촬영을 활성화할 경우 야간, 음식 사진, 스캔 기능이 상황에 맞게 활성화되기 때문에 보다 최적화된 사진 촬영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안내선을 활성화하면 화면에 줄이 생기기 때문에 촬영이 보다 편리해집니다. 동영상 촬영도 사진과 유사하게 화각, 필터, 화면 비율을 설정할 수 있으며 영상의 경우 손떨림 방지와 해상도 및 프레임 설정이 가능합니다. 로우 파일 저장이나 셔터 스피드, 아이에스오, 화이트 밸런스 세팅을 할 수 있는 프로 모드입니다. 프로 모드와 일반 사진의 가장 큰 차이는 노출, 셔터 스피드, 아이에스오를 사용자가 원하는 대로 세팅할 수 있다는 점인데 해당 설정을 통해 사용자가 원하는 결과물을 얻을 수 있습니다. 왼쪽 메뉴도 조금 차이가 있는데 필터 대신 하이라이트, 섀도우 보정 기능이 들어가며 측광도 설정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 화면 비율, 타이머, 플래시, 화각 설정은 기본 사진과 유사합니다. 참고로 로우 파일 저장을 위해서는 설정, 사진 형식, 로우 파일을 활성화해야 하며 해당 옵션이 활성화되면 프로 모드로 촬영 시 이미지 파일과 로우 파일이 동시에 저장됩니다. 프로 동영상도 일반 동영상과 달리 화이트 밸런스, 초점, 노출, 셔터 스피드, 아이에스오를 사용자가 원하는 대로 세팅할 수 있다는 것이 큰 차이점이며 세팅을 통해 보다 안정적인 결과물을 만드는 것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보정 기능, 마이크 수음 방향 세팅, 노출 히스토그램 등을 표시해주는 것 역시 기본 동영상과의 차이점입니다. 그 외에 화각, 화면 비율, 해상도 설정은 일반 동영상과 유사하며 일부 해상도와 프레임으로 촬영 시 보정 기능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인물 모드는 여러 개의 카메라를 이용하여 소프트웨어 아웃포커싱을 만드는 기능으로 기본 화각과 세 배 줌으로 촬영할 수 있습니다. 아웃포커싱 준비가 되면 화면에 준비되었다는 표시가 나오며 왼쪽 메뉴를 통해 피부톤 부드럽게와 플래시 기능을 사용할 수 있고 아웃포커싱 효과도 설정이 가능합니다. 인물 동영상은 인물 모드와 유사하지만 아웃포커싱 효과가 조금 다른 것이 차이점입니다.
느린 움직임의 동영상을 원할 경우 슬로우 모션과 슈퍼 슬로우 모션을 사용하면 됩니다. 슬로우 모션은 풀에이치디 백이십 프레임 촬영으로 일반 영상 대비 네 배 느리게 표현되며, 슈퍼 슬로우 모션은 에이치디 구백육십 프레임 촬영으로 일반 영상 대비 삼십이 배 느리게 표현됩니다. 슬로우 모션과는 반대로 빠르게 움직이는 것을 표현하는 하이퍼랩스입니다. 타임랩스와 동일한 기능이라고 생각하면 되며 최대 육십 배 빠르게 촬영하는 것이 가능해 별의 움직임 등 상대적으로 느린 물체의 움직임을 촬영하거나 더욱 빠르게 촬영하고 싶을 때 사용하면 유용합니다.